올포유, 진짜 애슬레저를 말하다. 올포유와 함께하는 오늘의 필라테스. 오늘은요, 상체 독소 빼기를 해보실 거예요. 폼 롤러를 사용해서 그동안 뭉쳤던 스트레스와 독소를 시원하게 풀어볼게요. 옆쪽으로 누운 상태에서 겨드랑이 쪽에 폼 롤러를 대주시고 호흡을 내쉴 때 양쪽 가슴 바닥 보셨다가 천장 보며 천천히 돌아줍니다. 한 번 더 반복. 다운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올라오십니다. 천천히 반복해 주시고 앉아서 마무리합니다. 올포유와 함께하는 건강하고 행복한 라이프 지금 함께하세요.